요 기본적인 부분만 이제 알아두시면 돼요. 이건 파란 계열이니까 이제 노란 계열이 조금씩 나오겠죠. 그래서 보색 대비를 살짝씩 주는 거예요. 그림 자체. 그래서 여기에서 포토샵 브러쉬 효과 중에 그 트랜스퍼 있죠. 트랜스퍼를 켜고 작업하시는 게 좋아요. 뭐 에어브러쉬를 쓰는 거는 본인의 취향인데, 거기에서 이제 좀 더 뭔가 보색 대비를 통해서 이제 회화적으로 보이게끔 나는 이미지를 작업 바닷가 부분 좀 더 바다에 힘을 실어줘야 될 것 같아요. 바다에 지금 너무 아무것도 없어요, 뭐가. 여기에 섬이라도 좀 이렇게 있어서 등대라도 하나 만들어줄 수 있도록 하거나, 혹은 이게 아니라면 여기에 이쪽에다가 배라도 이렇게 띄어 몇 척 이렇게 띄워가지고 다닐 수 있게끔 해주면 더더욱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명도와 채도는 약간 낮추더라도 명도 자체는 바다가 조금 더 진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